아니 어제 딱 이제 끝나고 뭐 뒤풀이 갔는데 난 핫버드가 터질까봐 걱정이다. 뭐 핫버드도 터질 수 있고, 아니 근데 나는 좀 약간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 여러분들. 요즘에 너무 이제 또 너무 이제 대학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다들 좀 제풀에 넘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뭐 약간 좀 뭐 좀 쉬어도 되는데 느낌만 유지하라고 하긴 했는데 핫번드 묻힌데 CP 터질 것 같다고?
5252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형님 유튜브용 브금 바꾸기 좋았습니다.
아, 뭔 소리야. <laughs> 뭐 유튜브용 부금 바꾸기야. 그런 거 좀 풀영상 올리려고 노력하는 그런 거 아닙니다. 왜 그러세요? 아, 진짜. 아, 이 사람 진짜 사람 민망하게 만드네? 아닙니다, 그런 거. 유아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런 거 아닙니다. 예. 꿀몬이 이쁘던가요? 못 꿀몬입니다! 아, 근데 꿀몬이 근데 진짜 애가 실제로 어깨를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해서 막 돌아다니는 거야, 진짜. 못 꿀모. 진짜 현실에, 아니 근데 이쁘더라. 이쁘고 얼굴 하얗고. 단테신국님 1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그래도 합방 잘 하던데? 아니 합방은 잘 하던데? 못 꿀모? 이 자식. 아니 어제 근데 좀 같은 자리 옆 테이블이긴 했는데, 와 어제 성균이랑 이제 꿀몬이 그 다음에 쪼이랑 거기 라인에 있었는데, 근데 목꿀몬이랑 좀 더 약간 말하고 싶었는데 옆에 좀 테이블에 있어갖고. 근데 뭐 귀엽던데. 근데 애가 근데 좀 낯도 많이 가리고 귀여운 구석이 있더라. 근데 아 근데 럭드가 또 웃기더라. 럭드가 <laughs> 약간 타격감이 좋더라고 여러분들. 근데 아니 한마디도 못한 건 아니고 그냥 뭐 인사 좀 나누고 계속 옆에서 박성균이 저랑 이제 뭐 계속 옆에서 뭐 꿀몬이 어때 꿀몬이 어때 이러면서 뭐 계속 부추기는 거야 그냥.
유튜브 목구멍 너 귀엽더라. 아, 여러분들 뭐 제가 무슨 뭐 유튜브 때문에 뭐 억지로 목구멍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원래 근데 한번 보기로 했었는데 그런 거 아닙니다. 성균이랑 달달하다고? 아니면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다음 유튜브 소스 찾았다? <laughs> 어꿀모 OMD 너.
시아유진님 별풍선 1052개 감사합니다. 합숙 고생하셨습니다.
와, 시아 유진님 뭐야? 아이고, 보미보미 왕보미님 감사합니다. 하색이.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니 근데 묻힌데도 예쁘던데 여러분들. 목골몬 그 다음에 점니가 진짜 이게 상큼 발랄. 점님님 진짜 피부 거의 그냥 모공 하나도 안 보이고, 지유 누나 럭드도 약간 이쁘고, 기럭지가 엄청 기럭지가 길고, 내가 타격감이 좋더라. 럭드랑 목골몬 둘 다 약간 <laughs> 웃기더라. 웃기고. 아, 약간 이쁜가요? 아, 근데 좀 재밌어요. 예. 근데 카이리님도 보고 뭐, 아니 그러니까 뭔가 좀 신기하더라고. 묻힌데도 막 맨날 온라인에서 보다 실제로 보니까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 어제 고기 봉준이가 샀어요. 봉준이가 사야죠. 우리한테 졌는데. 예. 고깃값은 못 봤어. 고깃값은 못 받고 뒷불이.
5252 플러스 밑줄 플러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어제 근데 묻힌데 테이블 옆에 있던 거는 힌트인가요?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요, 여러분들? 방송이 좀 편안하게 하더라. 뭐 그냥 진짜 일반인 마냥 그냥 고기만 처먹어도 그냥 알아서 방송 다 하고 봉준이가. 아, 방송은 확실히 편하긴 하더라. 근데 어제 봉준님의 차방송에서 애들이 경민님 실드 치는 거 봤냐고? 아, 애들 진짜 해지 말라니까. 아, 뭐 또 실드 치고 그러고 있어. 아, 그런 거 원하는 거 아닌데. 아니 그냥 뭐 거짓말을 못하는 거죠. 거짓말을 여러분들. 봉준이 공지 봤냐고요?
경민아 드론쌤이랑 라미 1대 우겨 다져보고 싶어 하더라. 그동안 어깨 누르기가 통하지 않았다. 나는 근데 진짜 여러분들, 난 내 마음속에 이게 대학이 언제 터질지도 모르고 분명히 학번은 사람들 중에도 뭐 내색은 안 하지만 힘든 사람들도 있을 거고 뭐 빡세다 생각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항상 last dance, last dance를 한다 생각하고 제가 진짜 요즘에는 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예. 아, 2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근데 어제 근데 결과가 너무 좋아갖고 나는 좀 당황하긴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냉정하면서 우리가 잘하는 건지 저기가 약한 건지 그걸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잘하는 건지 저기가 약한 건지. 근데
하카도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형 어제 두두 경기 끝나고 표정 봤는데 진짜 개무섭더라.
그러니까 진짜 표정 관리가 안 되더라. 아니 이게 내가 그러니까 표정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애초에 그러니까 저번에도 항상 얘기했는데 제가 두두한테 야 너 근데, 왜냐면 난 두두가 솔직히 한동안 못할 줄 알았어. 왜냐면 종족도 테란이고 뭔가 얘가 합방도 많이 불러하고 그렇다고 또 휴방도 많이 하고 합방 휴방하고 그 다음에 뭔가 그런데 그렇게 하면 원래 테란이고 그 다음에 저 티어들은 특히 이렇게 게임을 안 해놓으면 금방금방 못해지잖아. 그래갖고 나는 이제 얘가 근데 아니 진짜 이렇게 하면 실력이 안 늘 텐데 못할 것 같은데 했는데 막 12연승하고 잘하는 거야. 그래서 어? 내가 틀렸나? 이 생각 했었거든. 잘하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딱 이제 이제 슬슬 약간 이제 미천이 드러나는 거죠, 여러분들. 근데 솔직히 난 칭찬할 거는 한 초중반까지는 거의 100점이었거든요. 왜냐면 자기 티어에 대비 그렇게 업테랑 그렇게 깔끔하게 하는 사람 없는데 걔가 내가 볼 때 그런 최적화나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상황 만드는 거는 뭔가 지가 좀 잘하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잘하는 것 같은데 그 뒤에 그게 좀
이제서야 그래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합숙 고생해 제발 본선만 점점.
아이고 경민님이랑 비터백주 감사합니다.
사비알 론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저도 어제 진짜 빡쳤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6tier 테란 중에 그 정도 업테란하는 사람 있을까 하기도 하고 모르겠다.
그러니까 나는 어제 이제 대학대전 들어가기 전에 두두가 1승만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그걸 못해갖고 좀 너무 아쉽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저희 엔트리는 여러분들 가유만 빠지고 이제 아라미까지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끝냈습니다.
무니와 블루님 에그벌룬 5개 감사합니다. 상욱이 형의 허상이다. 어제 상욱이 형 시발 나왔다.
류아는 어떤가요? 성장할 만한가요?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 스타 역캠들이 자기가 성장할 생각은 있으면 성장할 수 있다고.
즐겨. 님 에그벌룬 5개 감사합니다.
근데 자기들이 그냥 어느 정도 하고 그냥 어느 정도 방송 잘 되는 거야 하면 그냥 스타 실력은 천천히 느는 거고.
사비알 론조님 별풍선 52개 감사합니다. 형님 이번 합숙 컨텐츠 방송, 교육 둘 다 잡은 진짜 핫버드 역대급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합숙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아이고 뭐야 진아 형님 이거 VOD 4000개.
지나나님 동영상 별풍선 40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아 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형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아리엘을 키워야 할 때 잘하더라. 내가 말해 아니 근데 아리엘이 개인 화면만 보면 재능충이긴 해요, 여러분들. 아니, 그러니까 어제 그 시작 전에 저희가 준비한 게 아니에요. 이제 제가 엔트리가 뭐지? 합숙하면서 엔트리를 짰거든요. 그래서 딱 합숙이 끝나고 이제 엔트리가 정해졌어. 그래갖고 그냥 진짜 그 뭐지? 하루 그냥 밤에 한 6시간? 5시간 전에 약간 빌드만 쓱쓱쓱 다 했거든요.
미나루 님 별풍선 1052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미나루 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합숙 너무 수고하셨어요.
하생이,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들어왔어요. 가위만 제가 그래갖고 그냥 점리랑 이제 아리엘이랑 하길래 뭐 그냥 12합하고 원성큰 깔고 러커 운영하자 그렇게 뭐. 근데 이게 제가 근데 토스 유저니까 뭐 다른 교수들한테 뭐 깊게까지는 안 하는데 뭐 이랬으면 나는 이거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얘기만 하고 뭐 그 정도? 근데 거기서 이제 거기서 이제 에꾸가 뭐 드랍에 무슨 양방에 뭐 에그 센스에 뭐 이것저것 다 하더라고요. 근데 <laughs>
두두두킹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두두두킹님 300개 감사합니다.
우리 두두 포기만 하지 말아주세요. 나름 느리지만 늘고는 있어요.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수행력이 진짜 좋아. 아니 그러니까 아리엘이 은근히 진짜 게임 찐타. 아니 그러니까 뭔가 재능에 게임을 잘해. 근데 진짜 그러니까 은근 반전 이미지야. 근데 반전 매력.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아라미까지는 넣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에꾸랑 얘기했는데 결국에는 저그 코치 에꾸랑 얘기했는데 에꾸는 끌고 가고 싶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사비알론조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합숙 컨텐츠 시청자 유지도 잘되고 풍도 많이 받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일단
알찬 합숙이었던 것 같음.
제가 볼 때 그 뭐지? 달란트 컨텐츠가 진짜 김학수가 낳은 최고의 컨텐츠지 않나.
치즈버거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일단 더 토스 코치들한테 좀 나눠드렸거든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또 같이 한 거기 때문에. 근데 루아는 이제 웬만하면 이제 좀 서울로 부르기가 힘들겠더라. 근데 애가 너무 피곤해 하더라. 근데 이제는 사실 근데 내가 봐도 왔다 갔다 너무 많이 해갖고, 그리고 애가 내가 볼 때 잠도 좀 잘 안 자. 이게 뭐 밤에 맨날 우는지 안 우는지 맨날 새벽 늦게 일어나 있고, 뭐 또 새벽 늦게까지 일어나 있는데 또 아침에 또 차 타고 오면 애가 텐션이 너무 죽어 있더라고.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그냥 맨날 울 것 같은데 그냥 <laughs> 느낌이 맨날 장난치고 자기 울음 많다 하잖아. 그러니까 진짜 우는 게 습관이라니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자주 우는 애들은 진짜 습관이야. 그냥 조금만 해도 약간 울고 싶어지고 그렇다니까. 루아가 진짜 종이 여자라고요? 아, 다랑이 들어갔어요. 예. 감정 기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감정 기복이 좀 있는 친구 같아.
바랑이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교수들 전부 경기 뛰기로 했냐고요?
미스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안 뛰어도 되나요?
이경민 오늘 외모 민찬기급이네.
안 뛰어도 돼? 안 뛰면 안...
잠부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잠부님 3-3은 치우미 감사합니다.
처음.
염종 빠졌다고요? 연보 임종 엔트리 빠졌다고? 와, 얼마나 애들 주패려고.
잠부 플러스 밑줄 플러스 님 별풍선 957개 감사합니다.
이야 잠부님, 아이고 뭐야 이거 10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천사천하 유아독조. 왜냐하면 이게 게임 보면서 자기도 못하면서 뭐라 하면 너는 충 때문에 이게 진행이 안 되거든요. 모르겠어. 우리 그냥 다 넣은 것 같은데? <laughs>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다 넣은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또 쪼이한테 따로 카톡으로 너 솔직히 정석으로 운영해도 너 별로 그렇게 못한다, 주제 파악하고. 우리 저는 어제 생더블 추천했는데 구바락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not bad다. 그래서 이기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두두도 성계 오질런만 딱 알려주고 나머지 하던 대로 하라 했는데 하던 대로 안 하니까 그냥 진짜 그냥 사람이 싫어지더라. 아니 근데 진짜 어제 내가 끝나고 나서 뭐라 했거든요? 아, 근데 뭔가 그 묻힌데 뭐 혼내는 거 보고 있는 거야 두두가. 아, 근데 모르겠어. 오른쪽에 모니터가 있고 제가 아니 두두가 앞에 있고 그다음 여기에 모니터가 있었거든요. 근데 얘가 요렇게 앉아 있었어. 그래서 내가 얘한테 뭐라 뭐라 해. 뭐라 했거든. 끝나고 나서도 너 아니 두두 토스 박두두 내가 너 진짜 뭐라 뭐라 하는데 얘가 몰라 시선이 여기 있어서 뭔가 김봉준 방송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근데 내가 얘한테 뭐라 하는데 뭔가 내가 내 말을 별로 귀담아 듣는 느낌이 안 나고, 그래서 내가 그냥 진짜 갑자기 그냥 아 됐다 그냥 그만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딱 그랬거든요 그냥. 근데 나중에 와서 얘가 사과하더라고요. 예. 아니 그거에 대한 사과 뭐 다음에 업글 잘하고 열심히 하겠다고. 예. 근데 어차피 석형이 봐줄 거니까. 근데
두두두킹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우리 두두지만 좀만 더 뭐라 하길 바라긴 했어.
아이고 50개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어제 지두두한테 제가 업테나 하는 거 보여줬거든요. 뭐 제가 연독이님한테 지긴 했지만 그 결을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어? 아니 그러니까 그 초반에 당연히, 아니 그러니까 초반에 당연히 그냥 수동적으로 했죠 여러분들. 수준 맞춰서. 에드벌룬 9개 감사합니다. 근데 왜냐면 두두는 내가 뭐라 안 한 게 결국은 테란 교수님들이 이제 얘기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냥 별말 안 한 거죠 여러분들. 근데 거기까지 운영한 건 잘한 건데 뭐뭐 때문에 한 건데 잘했는데 아까워서 안타까워서 전패 중이에요.
원딜 차이 님 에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전패 중 여러분들. 뭐 예?
상욱이 형이 쌍욕 박더라.
전패 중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대학대전까지 저도 이제 해체할 건데 이렇게 마무리할 거야? 근데 솔직히 뭐 그건 인정하는데 저도 여러분들 그 사이즈 만드는 것까지 솔직히 나도 100점이라 생각했어. 근데 그 후반에 그 하는 플레이는 보면 난 아니 솔직히 테란이 어렵긴 해. 내가 봐도 이제 확실히 느껴서 테란이 어려워 할 것도 많고. 근데 참 근데 팩토리 랠리 못 찍고 골리앗 안 찍고 이런 건 솔직히 테란이랑 상관이 없잖아. 근데 뭐 싸움을 못해서 난 졌으면 인정하거든? 근데 왜 팩토리 그 랠리랑 병력 안 찍는 거랑, 아니 그러니까 병력 안 찍는 거랑 골리앗 안 찍는 거랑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솔직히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그걸 안 하니까 이제 어지러운 거지. 아 근데 두두도 근데 되게 미안해 하긴 하더라고요. 예. 근데 두두도 진짜 미안하긴 하는데 근데 확실한 거는 스타는 정직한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뭐 두두가 최근에 잘하긴 했지만 그전엔 뭐 솔직히 합방하고 휴방하고 스타 신 거는 팩트기 때문에 뭐 나는 그 신 영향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모르겠어. 뭐 자기가 따로 뭐 솔직히 게임을 조금씩 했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결국에는 이 결을 느낌은 항상 특히 테란이 더 심해. 다른 종족보다. 테란은 늘 약간 억울하겠지만 긴장한 상태로 게임을 항상 해야 돼. 그 미리미리.
무친대한테 동질감 느끼나요? 아니 그거 딱 그거 하나 그냥 뭔가 그러니까 딱 그런 순간이 이제 현타가 오지 않을까요? 뭔가 나만 약간 진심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 현타가 오겠죠. 예. 뭔가 원래 다 같은 마음이 돼서 약간 이제 달려가는 그런 느낌이 돼야 되는데 뭔가 나만 혼자 약간 진지한가? 약간 그렇게 되면 이제 현타 오는 거지 그냥. 그런 느낌이 있죠 여러분들.
마지막 코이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다음 오프 합방 있나요?
뭐 할 거면 아마 뭐 슬돌이나 이렇게 뭐 소소하게 뭐 근처 사는 애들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좀 멀리 있는 애들은 이제 최대한 좀 안 부르고.
사비알 론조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누가 스타는 10시간 하고 1일 쉬는 거보다 4에서 5시간이라도 매일 하라던데.
아, 한 개 감사합니다. 분내 아빠는 대화 떼전까지 없냐고요? 모르겠어요. 근데 좀 결을 보고 뭐 여유 되면 예. 그렇게 좀 결이 되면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곧 이제 조지명식도 하고 하지 않나 이제? 아니 류아는 근데 안 올라오고 약간 개인 방송 하면서 이제 좀 뭐 스타 실력 늘리는 것도 나빼되긴 해요. 아 근데 뭔가 좀 뭐라고 해야지? 다른 학교랑도 좀 더 친해지고 싶었는데 살짝 그런 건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근데 그러니까 감성이 저희는 이제 뭐 여러 가지 학교를 생각하고 있는데 뭐 우리가 누구 뽑는다고 그러니까 그 학교가 만만한 게 아니라 그나마 할만해서 예. 저희가 뭐 그렇게 센 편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나마 할만해서 뽑는 거지 뭐 누구 학교를 어? 아 괜찮던데요 꿀몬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뻐 이뻐.
아니 럭드랑은 근데 금방 친해질 것 같아요. 약간 결이 맞아요 여러분들. 애가 좀 웃기던데? 뭔가 타격감 좋아 보이고. 동생이랑 평소에 티키타카 많이 해서 그런가? 아, 저 컬링 때 이미 말 놓고 조금 얘기했어갖고. 럭트. 아, 근데 어제 한 핫버드 내부 민심.
지친다고 하잖아. 근데 1도 공감 안 돼.
왜?
아니 지가 무슨 열심히 한다고 한 상태에서 지치면 인정을 하겠는데 뭐 열심히지도 하지도 않는데 뭘 지치는 거야?
무슨 소리야, 경민 오빠 엄청 열심히 하는데.
맞아.
개소리야.
이간질 안 통하지? 안 통하지? 안 통하지?
아, 아니야.
안 통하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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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열심히 안 해.
안 통하지.
절대 열심히 안 해.
그치, 안 통하지. 어? 아, 지 학교나 관리를 하지, 어? 꼭 못하는 애들이 불만제기만 졸라게 한다니까요, 여러분들. 인정? 자기 학교 관리나 하지?
어. 아, 근데 이경민이 그렇게 가르쳐? 이게 어렵냐고?
아, 그 말 한마디면 끝나지 그냥.
아, 지도 어려울 거야. 아니, 봐봐. 아, 너희들 그거잖아. 너희들 네일 아트 하는 걸 우리가 하는 거잖아. 아, 난 진짜 그렇게 생각해. 정말로.
근데 같은 말 계속 반복하면 힘들긴 하지 사실.
근데 그것도 인정.
아, 딤딤이가 확실히.
사실 경민 오빠가 제일 많이 힘써줬기 때문에.
맞지, 맞지. 맞아.
아니지. 이경민이 뭘 했는데. 김학수가 다 했지. 이경민 그리고 존나 못 가르쳐. 김학수가 잘 가르치지.
예?
경민 오빠한테 그래요.
아, 경민 오빠 방송 끄고 알려주는데.
어차피 무친대 데려갈 것도 아니면서.
아, 아니야.
경민 오빠한테 왜 그래요? 경민 오빠 제일 잘 가르쳐줬단 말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정의 간다, 정의가.
아니야. 절대 아니야.
무친대 데려갈 것도 아니면서.
절대 아니야.
맞아. 계속
진짜로. 이경민이 문제야. 이경민이 문제야. 이경민이.
아니 근데.
아, 정의 간다, 정의가. 무친대 그럼 무친대 누가 문제야, 그럼 도대체? 어? 무친대 누가 문제야? 아마 코치들 문제라고 하더니 아마 코치 나가더니 이젠 누구 문제야 그러면? 알포인트도 아니고 이거 뭐야?